김상, 김상구. 아, 박수훈 네트에 걸리네. 세트 하나모크마 중결 1세트. 큰 점수 차로 이기고 있죠.
이호민 명품 세터가 보입니다. 네, 공설 야족에 왔습니다, 오늘. 네, 여성부, 네, 아웃이네요. 아, 정말 좋은 시설을 자랑하는 성남에 이런 곳이 있었군요. 네, 박건민 감독이 이끄는 여성부대. 이게 처음 적응하죠. 김성규, 이호민. 네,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2대0. 아, 이도희 선수는 쉬고 있군요. 그리고 박건민 감독이 대신 공격. 문현이, 박건민. 오, 들어갔죠? 와, 수비. 들어갔군요. 와. 예. 아니, 이도희 선수가 없어도 잘하네요. 호흡이 좋아요, 여기. 강동. 이게 옷도 통일되고 좋습니다. 우리 족구인들도 이렇게 옷을 통일되게 입어야죠. 네, 유니폼, 이호민. 네, 혼자 하지만 아주 옷이 멋지네요. 자수비 잘합니다. 빠르고, 네모 안에 넣고. 네, 문현이의 토스력. 너무 빠르네. 보고 뛰어가세요. 너무 빨라. 네, 우수비도 네모 안에 넣었죠. 자, 오픈 토스 좋아. 바로 쳐버리네요. 오픈 아닌가요? 네, 공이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게. 아, 이호민님은 실력에 비해 동영상 출연 너무 자주 하시는 거 아닙니까? 초상권 있습니까? 유니폼이 너무 멋진데요? 맞습니다. 저런 마인드 좋아요. 네, 멋에 살고 멋에 죽는다. 폼생폼사. 오케이. 왼발 토스군요. 네. 왼발 킬에 맞춘 토스. 이호민 세타. 네, 공설은 매일 족구를 한답니다. 매일. 네, 7시부터 10시 10분까지, 불이 꺼지는 10시 10분까지 매일 합니다. 네, 여기 자막 나가죠? 이곳으로 전화주세요. 오, 득점이네요. 아, 홈런 됐습니다. 홈런. 네, 김성규 왜 저러나요? 일반부 맞나요?
와, 가운데, 가운데. <laughs> 네. 자수비가, 네, 너무 또 백만 지켰습니다, 이번에는. 여성부가 이길 것 같아요. 지금 점수는 안 보이지만 7점. 넘었다, 넘었다. 네, 문현희 선수 수비 잘합니다, 역시. 이번에는 김성규 네모에 못 넣네요. 네, 공격수가 잘했네요. 자, 문현희의 토스력. 예, 아이고 나왔습니다. 아이고. 뒤로 갔습니다. 뒤로. 토스가 뒤로 가면 안 되죠. 네. 아이고. 아웃. 네, 저 옆에는 연습을 하고 있죠. 여성부 회원이 많아요. 네, 여기는 게임을 합니다. 공설. 오, 좀 하는데요. 네, 족구 좀 하십니다.
이거는 저기 아웃.
아웃. 네, 아웃 되고 맞았습니다. 후, 인. 아이고, 4점밖에 못 뽑았군요. 아, 이게 뭡니까? 10대4. 네, 이도희 선수가 들어오면 벌써 끝났습니다. 네. 네, 그래도 잘하고 있습니다. 강동 여성부 이벤트 공격수 남자. 와, 득점 11점.
지인이 잘했어. 지인이 잘했다.
네, 지인이, 지민이. 어쨌든, 네, 수비수가 이름이 두자군요.
아, 득점이미. 와우, 저걸 커버하죠. 아, 잘하네요. 네, 초구는 저렇게 앞에서 건드려주는 게 맞고, 이제 뒤에서 커버까지 올라왔으면 좋았는데, 네. 가교 역할이 안 됐습니다. 왜? 그물망 때문에. 아우, 이 토스가 왜 뒤로 가죠? 아, 우리 문현이 선수 토스로 전향했는데 이게 추워서 그러냐요? 오늘 실망스럽습니다. 원래 엄청 잘하는 분인데, 아, 오늘 보통이에요. 자수비가 양발을 잘 쓰네요. 우와, 다이렉트, 다이렉트. 아이고. 이호민 유니폼만 멋집니다. 지금 못 살렸습니다. 네. 우와! 이걸 잡습니다. 자, 커버. 와, 뛰어나죠. 자, 문현이. 아, 잡으면 안 돼요. 다칩니다. 맞아요. 네. 미래의 족구인들. 네. 여성부가 1, 2, 3. 네, 세 분, 네 분이네요. 네. 들어갔습니다. 깨끗하네요. 네, 리호민. 아. 네. 게임 포인트입니다. 네, 강동 파이팅입니다. 네. 이렇게 어필하시죠. 네. 이제 실력이 안 될 때는 어필을 잘하는군요. <laughs> 네. 와우, 자리 잘 지키네요. 오, 헤딩 좋죠? 네, 우리 대한민국 여성 족구인들. 넘어차기도 다 막습니다. 또 막죠? 네, 못 뚫래요. 우리 남성 일반부. 오우. 네, 어떻게 끝낼 것인지 보겠습니다. 근데 이 공이 참 좋아요. 네, 엠보싱, 흡수력. 네, 그때 여성의 가슴 같다 하고 야단 많이 맞았는데, 네, 부드러움이 좋은 공입니다. 헤딩도 안 아프고, 공격수도 좋고, 토식력도 감촉이 착착 달라붙네요. 어휴, 이것도 잡죠?
오, 좋다. 다이렉트. 와우! 네, 연타 좋네요. 네, 두 분은 오늘 처음 맞추는 겁니다. 근데 호흡이 찰떡궁합이네요. 네, 서커스 나왔습니다. 서커스. 기술이 좋다는 뜻이죠. 와, 발코가 아웃이 됩니다. 네, 9점. 들어갔죠? 아, 깨끗이 끝냅니다. 이도희 선수가 빠진 강동 여성부가 이깁니다. 네, 이도희 선수는 네, 좀 쉬었습니다. 네.
돌아 돌아.
자, 2세트는 안 찍습니다. 네. 어우, 됐다. 자, 우리 목소리하고 치는 거 이제 데모 좀 빨리.
은혜야, 이거 네가 해야 돼.
보민 형이 8대6으로 이기고 있다고 멘트.
우리 거죠?
가자! 8대7.
여기 멘트까지 하면서 해. 아니, 붙었을 때는 살짝만.
오케이. 딱이다, 딱이다.
그렇지.
바로. 나이스! 좋다, 좋다. 왔어. 됐다.
8대8. 근데 애들 들어오기 힘들어.
9대9.
9대9.
촬영하니까
그거 또. 10대9. 오, 나이스 공격.
아, 40대 족구. 너무 노련한 족구.
10대 10. 괜찮아, 괜찮아. 자기가 잡아도 돼.
아니, 나 넘어온 줄 알았어. 야, 넘어온 줄 알았으니까 형이 일로 와. 내가 일로 갈게. 맞아, 맞아. 아니, 넘어온 줄 알고 난 갔는데.
아니, 이렇게 무지막지해.
근데 머리.
에이, 화이팅!
12대 11. 근데 힘들어. 나 완전. 누구하고 쳐요?
아니야, 사람 없는데 쳤는데.
12대 12. 오, 나이스, 나이스.
잘 쳤어.
오, 좋다, 좋다. 13대 12.
아유, 오버하지 마.
그렇지. 리시브 좋아, 좋아.
나이스!
아웃.
아웃!
경고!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아유, 신고식 제대로 하네. 아, 이도희 선수가 나와야 되는데.
야, 딴 사람 안 와? 아,
그러게.
바람돌이 해볼래?
아, 형님. 형님. 빨리 운동하러 왔는데 운동해야지.
자, 자, 빨리 들어가봐. 형 들어가고.
준영이 토서.